이찬원, 경복대학교 깜짝 공연, 총장까지 나선 특별 초청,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 트로트계의 아이돌이자 국민 호감형 가수로 불리는 이찬원이 또 한 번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번에는 방송 무대도 대규모 콘서트장도 아닌 뜻밖에도 경복대학교 캠퍼스였다. 경복대학교는 학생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바로 이찬원의 깜짝 무대였다. 공연 시작 시간은 정오가 가까운 점심시간. 강의가 끝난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들자 캠퍼스는 순식간에 축제 분위기로 바뀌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의 무대는 사전 홍보조차 없이 준비된 비밀 프로젝트였다. 일부 교수진조차 무대 직전까지 그가 올 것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한다. 이번 공연을 기획한 배경에는 경복대학교 총장의 간절한 바람이 있었다. 총장은 공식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사실 저는 오래전부터 이찬원 씨를 학교에 초청하고 싶었습니다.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는 가수는 그밖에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쁜 스케줄 때문에 모시기 어려웠죠. 오늘 이 무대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입니다. 총장의 고백은 현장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었다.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축하 공연이 아닌 학교와 학생 모두가 간절히 원했던 소망의 실현이었던 것이다. 이찬원은 무대에 오르자마자 특유의 환한 미소로 학생들을 맞이했다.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라는 첫 멘트는 폭발적인 환호를 불러일으켰다. 그는 편의점, 참 좋은 사람 등 자신의 대표곡을 연이어 부르며 캠퍼스를 콘서트장으로 바꾸었다. 학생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흔들며 합창했고 일부는 감격에 눈물을 글썽였다. 특히 마지막 곡을 마친 뒤 이찬원이 공부하느라 지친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말하자 교정 전체가 뜨거운 박수로 뒤덮였다. SNS에는 공연 직후 학생들의 실시간 반응이 쏟아졌다. 이찬원이 학교에 오다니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 시험 스트레스 다 날아갔다. 오늘은 평생 못 잊을 것 같다. 경복대에 다니는 게 자랑스럽다. 특히 이번 무대를 본 졸업생들까지 왜 우리 때는 이런 무대가 없었냐 며 부러움을 드러내기도 했다. 경복대학교에서의 깜짝 공연은 단순한 캠퍼스 이벤트가 아니었다. 학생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 그리고 학교에는 특별한 자부심을 남긴 순간이었다. 무엇보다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청춘들을 위해 시간을 낸 이찬원의 진심은 다시 한번 그가 왜 국민가수로 불리는지를 증명했다. 이날의 공연은 분명 하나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찬원의 노래는 무대 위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과 캠퍼스에도 기적을 만든다. 경복대학교 총장은 공연 직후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털어놓았다. 수많은 가수들에게 러브콜을 보냈지만 제 마음속엔 늘 이찬원 씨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니라 학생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꿈을 전해줄 수 있는 인물은 찬원 씨뿐이라고 믿었습니다.
오늘 무대는 제 학창시절 가장 빛나는 순간보다도 더 감격스러웠습니다. 총장의 이 발언은 현장에 있던 교수진과 학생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학교 관계자들조차 총장이 이런 표정을 짓는 건 처음 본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무대가 끝난 뒤 한 여학생은 떨리는 목소리로 인터뷰에 응했다. 요즘 학업과 취업 준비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찬원 선배님의 노래를 직접 듣는 순간 제 마음속 응어리가 눈물과 함께 다 풀려나갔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예요. 또 다른 남학생은 보통 학교 축제는 술과 춤으로 끝나지만 이번 무대는 우리 삶에 진짜 힘을 주는 축제였다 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공연의 클라이맥스는 단연 참 좋은 사람 무대였다. 이찬원이 같이 불러주세요 라고 외치자 수천 명의 학생들이 한 목소리로 후렴을 따라 불렀다. 순식간에 캠퍼스는 거대한 합창 무대가 되었고 일부 학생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다. 한 교수는 20년 넘게 학교에 있었지만 이런 장면은 처음 본다. 오늘은 대학이 진짜 살아있는 공동체가 된 순간이라고 극찬했다. 무대를 마친 이찬원은 떠나기 전 학생들을 향해 깜짝 약속을 남겼다. 여러분이 원한다면 언제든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청춘을 응원합니다. 이 한마디에 학생들은 기립박수를 보냈고 교정 전체가 흔들릴 정도의 함성이 터져나왔다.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그 순간 캠퍼스는 마치 콘서트장이 아니라 성지처럼 느껴졌다 고 회상했다.